우와.
하자지 하지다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하지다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지돼지입니다. 희마리가 하나도 없네요. 왜냐면 먹은 게 없으니까요. 자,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디 프로필을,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고 그렇게 야단 덥, 법석을 떨어놨잖아요. 드디어 내일입니다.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요. 지금 아침인데 맥주 생각나는 거 이거 실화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다이어트가 달랐던 게, 저번에는 사실 제가 한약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금방 빠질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운동과 식단으로만 했어요. 그래서 뭔가 뭐 주변 사람들은 건강하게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뭔 상관이야. 어차피 그 다음날 술 바로 먹을 건데 맥주를 그 끝나자마자 바로 먹을 거면 바로 예전처럼 되겠지. 이렇게 굴레에 살아갑니다. 쳇바퀴처럼 반복되는 일상. 오늘 바디프로필 하루 전날의 일과 같이 보시죠. 자, 그래서 헬스장 가기 전에 우선 이거부터 챙겨 먹으려고. 오늘은 또 물도 끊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머리 안 감았어요. 그나마 다이어트 하면서 조금 버틸 수 있었던 게 보조제에 약간 버티고 있더라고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랑 이 아삽 콜라겐 스틱인데, 이거 콜라겐 스틱은 피부가 좋아지려고 거의 먹잖아요. 저는 다이어트 때 젤리를 좋아하는데 젤리를 못 먹으니까 요 스틱을 제가 진짜 아껴서 먹었었고, 요거는 유산균은 똥 쌀라고? 똥 쌀라고도 있겠지만 입에 들어갈 수 있는 달달한 게 한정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이렇게 두 개를 먹을 때는 정말 음미하면서 <laughs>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느꼈거든요. 음, 맛있어. 식감이 미쳤다. 이거 좀 먹어볼게요. 아, 오늘 하루 어떻게 버티지, 오늘 하루는. 자, 귀찮음을 무릅쓰고 헬스장을 가려고 합니다. 진짜 한 달 동안 늘 이렇게 헬스장 가는 길을 험하고 험합니다. 날이 이렇게나 좋았네요. 아, 가서 얼른 몸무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의실 아무도 없어서 찍는 건데, 어, 그러면 한 사 점 육 킬로그램를 뺀 거예요. 한 달 만에. 그치, 술 많이 참았지. 어, 약간 좀 기분 좋은데 사실 한 오십일 정도 됐을 줄 알았는데 <laughs> 나란 사람 욕심이란. 아무튼 그럼 오늘 약간 좀 신이 났거든요. 가서 유산소 신나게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유산소 오십 분 하고 팔만 하고 왔습니다.
네, 주세요. 커피 커피. 집에 도착을 했고 샐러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곱 시 전에 언니가 다 먹어놓으라 해가지고 얼른 하려고요. 아니 런닝 뛰는데 방구가 자꾸 나오려고 하는 거야. 칠로 뛰려고 그러면 자꾸 방구 나오려고 해서 삼으로 했다가 어 괜찮은 것 같아서 칠로 했다가 다시 삼. 아 나 진짜 나는 똥쟁이. 아니 그래도 헬스장 가는 건 귀찮지만 운동하고 나왔을 때가 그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역시 나란 사람. 하, 왜 나는 이렇게 살찐 디엔에이로 태어난 거야. 디엔에이. 음, 내일 바로 맥주 마실 거야. 이러니까 살이 찌지. 자, 드디어 샐러드가 왔습니다. 우삼겹. 양파도 추가하고 채소도 추가했어요. 다 먹었고 소화가 되면 잇몸 일으키기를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발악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 그동안 조금이라도 먹어, 아, 덜 먹어놓을 걸. 아무튼 이따 봐요. 잇몸 일으키기 안 했어요. 할 힘이 안 나요. 지금 전 뭘 보고 있냐면요. 이거 보고 있어요. 제가 아까 말했죠. 맥주 말고는 먹고 싶은 게 없다고. 근데 거짓말 개 구라였어. 아, 지금 열 시 이십 분이니까 최대한 얼른 씻고 잠들어서 내일이 오길 기다려야겠습니다. 오늘 밤은 이렇게 길구나. 내일 봐요. 어, 서언입니다.
고장난 거 아니야?
어, 화장을 이쁘게 잘했네요. 어, 어플 쓴 것 같아요. 유라이크 쓴 것 같아요.
어, 예뻐요.
어, 뭐야. 오늘 포즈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호주야?
네? <laughs> 잠시만요. 포즈를 그렇게 하신다고요, 선생님? 선생님, 화이팅이에요. 저 아까 액션 캠으로 찍은 거 다 날라왔어요.
아, 진짜 아까 저 되게 말 많이 하고 되게 재밌었는데 아까 빵빵 터지셨잖아요.
맞아요.
어떡하려고 그래요.
에스디 카드를 잘못 갖고 왔더라고요.
왜 그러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저는 와서 지금 헤어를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열심히 아침부터 이 액션캠으로 오랜만에 이 액션캠을 꺼내서 제가 찍었는데 뷰파인더로 보려고 하니까 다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다 끝냈고 메이크업 기다리고 있습니다. 양경아, 내가 아까 여기 와서 열심히 찍었잖아.
응.
못 쓰는 거야. 못 쓴다고? 어, 메모리 카드가 없더라고.
축하해.
미쳤어? 네. 예민해. 배고파. 나도 근데 많이 빠지긴 빠졌지, 솔직히. 그치?
아, 아니야? 어, 나도 빠지긴 빠졌는데 어. 언니들이 이미 완성형이고 나는 그래서 이제 그냥 바꿨어, 마음을. 바디 프로필보다는 나의 이제 서른 살 이혜지 그만 좀 쉬고 나의 서른 살의 몸을 담아 놓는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만삭 사진으로.
그치. 만상을 좀 일찍 찾아왔어.
야, 야! 양경이가 시선을 위로 가게끔 좀 화려하게 좀 해주세요.
시선이 위로 가게끔.
그냥 군말 말고 해. 오늘 갈색 섀도우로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알아서.
아, 원하는 걸 해줘야죠, 고객이.
그러니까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
고객이 원하는 걸 해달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
여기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원하는 거 하나도 안 해줍니다. 어, 약간 섹시한데요? 얼굴은 섹시한데 몸이 안 섹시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녕. 어, 약간 좀 섹시하다, 진짜. <laughs> 아씨. 만삭 사진 잘 찍고 올게요.
네.
네.
이렇게 포즈 이렇게.
근데 진짜 그런 말 안 해주네. 만삭 사진 찍는다 했을 때, 아, 아니야. 너 날씬해. 이런 말 절대 안 해주네요.
아, 네.
자, 저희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랬어. 나 그 이후로 오 분만 안 간다고.
오늘 이쁘게 찍읍시다, 우리.
예쁘게 찍어요.
자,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오늘 화장 좀 세게 잘 됐는데 어, 언니들은 지금 들어갔고 저는 잠깐 슈퍼에 들려서 뭐 좀 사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혜지돼지의 만삭 브이로그, 아, 만삭 프로필 브이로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려서 이것 좀 사왔어요. 이거 사온 이유는 이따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마시고 싶다. 와, 개 시원해. 왜 오자?
엉덩이 쳤을 괜찮아요?
아, 참, 아, 들어가도 돼요? <laughs> 들어가도 되나요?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너무 파격적인 거 아니에요? 자, 하나씩만 얘기하세요. 먹고 싶은 거 하나.
맥주.
물. 저는 맥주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바로 오늘 저의 옷이에요. 이건 배 가린 거, 이것도 배 가린 거. <laughs> 저는 다 가려요. 아, 약간 오니까 좀 부끄럽다. 그래도 뭔가 한 달 동안 열심히 술 안 먹고 식단 관리했으니까 그래도 조금 이쁘게 나오진 않을까 싶으네요. 또 우리 언니들 몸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와, 와, 언니 이거 살짝 나가도 돼요? 예? 살짝 지나갔는데 너무 섹시했어요. 이따가 서언이가 첫 번째로 찍고 저희가 단체 사진 남아가지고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개 멋있다 진짜. 아, 미쳤다 저 언니 프로의 모습. 그녀를 지켜보는 우리. 어, 꺼졌네요. 언니를 보니까 점점 더 제가 작아지네요.
아니, 저, 저 도구를 되게 잘 활용하시네요.
가려야죠.
와, 대박이다.
가려. 이것도 앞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왜 이거 있죠? 잡았을 때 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우와.
했을 때 이렇게 엉덩이. 엉덩이 조금 더 가도 돼.
내가 제일 준비 잘해올 줄 알았어, 저 친구는. 어, 농구 모델이네.
자기 눈에 좋아하는 게 아니고.
너무 예쁜데요, 우리 혜지?
어우, 너무 이뻐.
너무 부끄럽네요. 여러분들 그래도 빠질 수 없죠. 저한테 맥주 빠질 수 없기 때문에 맥주랑 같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처럼 사진 잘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작가님께서 고생이 많으세요. 한 분은 앉으세요. 한 분은 앉아. 어, 이렇게 앉고 서아 씨가 그렇죠. 이렇게. 잠깐만요. 다시 볼게요. 오! 좋았어요. 원하는 거였어. 저거였어요. 이렇게 쭉 갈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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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연예인이네. 지금 괜찮나요 이거? 아 보정 오 이게 제일 괜찮아. 어 나쁘지 않네요. 원하는 게 이거예요. 술독에 빠져 사는 삶 이거였어요. 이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작가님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힘을 얻으시겠네요. 아 쟤도 찍는데 나도 찍는구나 이렇게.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찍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찍잖아요. 모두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네 여기로 오세요. 저는 두 번째 옷을 입고 이제 헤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할 동안 진주 선배가 찍고 있어서 부원장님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아까보다는 그래도 좀 편한 옷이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것만 끝나면 저는 맥주를 먹을 수 있거든요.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눈 갱 죄송합니다. 지송지송. 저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영상 찍는 거예요. 저 어때요?
너무 예쁜데요?
언니 약간 좀 되게 색다른, 색다른 느낌이네요.
저 진짜 너무 오늘 굉장히 재밌어요.
어.
몸이 막 완전 좋게 나오고 막 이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이런 게 하는 게 너무 재밌지 않나요?
그러니까 뭔가 추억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거 나중에 한 십 년 뒤에 보면은 우리가 지금 애 둘, 애 셋 안고 있어서 내가 저때 저랬었어. 그때 당시, 네, 그때 당시에도 아 내가 몸을 더 해, 더 할 걸, 약간 옛날 걸 할 걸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 셋이나 나와요? 나 그랬었잖아 하면서.
너무 색다른 경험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헐거벗고 <laughs> 헐거벗고 스튜디오에 있다라는 자체가 굉장히 알죠?
그러니까.
느낌. 맥주를 쏟아해서 다리 한번 쏘아볼게요. 발 구겨 쏘라고. 뭐, 뭐 하고 싶다고?
너무 이쁘네요.
살려주세요. 이 몹쓸 몸덩어리를.
오, 화장도.
이거 완전 분위기 있다 갈게요. 음. 우와.
자기가 자기 얼굴 보는 거야.
여기 발가락 다
오, 우와. 와, 이거 뭐야. 어, 미쳤다.
대신에 발끝은 최대한 내려요. 오케이, good. 음.
이 작가님은 잘해야겠다.
너무 추억 만들지 않아요?
너무 예쁜데?
와, 고생했어요.
좋아요.
그니까.
자, 여러분, 저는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어요. 너무 목말른데 어제 일곱 시부터 아무것도 안 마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있길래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오, 개멋있어, 개멋있어. 오, 미쳤어, 미쳤어. 박진주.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우리는 이제 맥주를 마셔도 됩니다. 맥주를 마셔도 돼요. 우리는 이제 술을 먹어도 돼요.
됩니다, 드디어.
아, 자, 이제 바로 그러면 맥주를 먹으러 가볼까요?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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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자, 이제 그럼 우리 시원한 맥주를 먹으러 가볼까요?
맞아요. 저
Let's go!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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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자, 저희는 남맥이죠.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저희가 푸드파이터처럼 먹을 거거든요. 안주가 아니라 맥주를요. 푸드파이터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하! 감사합니다.
야, 다 먹은 거 좀 보여줄래?
아! 와!
네네네.
오늘은 없다.
나도 찍어줘. 나 핸드폰이 막혔어.
너무 맛있다. 와.
배터리가 너무 없어.
너무 맛있습니다.
찍어줘.
대박. 우후!
그러니까 뭐 그냥 몸 푼다고 생각해. 돈 벌고 돈 벌어야지.
와, 미쳤다.
김말이 미쳤다, 김말이. 와.
또 후배도 고생했다고 선배님께서 이렇게 사주신답니다.
야, 니들 마음껏 먹도록 해.
우와, 삼만 원으로 올랐죠?
이만 오천 원씩 먹어라.
와하!
인당 이만 오천 원씩.
아!
좋다.
와, 미쳤다. 저희는 얼큰하게 이렇게 먹었어요.
이 차를 갈 거예요, 이 차.
이 차 가야죠. 어딜 집에 가요. 이렇게 우리가 고생을 했는데 누가 보면 한 육 개월 진짜 굶은 줄 알겠다.
그니까요. 그니까요.
근데 그 시원한 맥주 한마디로 표현하세요. 시원한 시원한 콜라 한마디 하세요.
진짜 좋았어요.
진짜 그냥 체중이 다 내려가는 느낌.
맞아.
전 시원한 맥주. <laughs> 자, 이 차 가시죠.
저 이제 이 차 가겠습니다.
이 차는 안 찍어요. 오늘 이 차입니다. 이 차, 이 차, 이 차요. 다들 정신 차리세요. 선배님!
<laughs> 자, 이 차요. 와, 미쳤다. 김수아 씨 치킨 먹는 거 처음 봅니다. 우와. 우와, 발구도 잘해요. 저거 많이 먹은 건데.
잘 먹을게요.
아, 많이 드십시오. 이 차를 멋지게 끝내고 가는 그녀와 그이입니다. 언니. 잠깐만, 삼 차 편의점인 거죠?
네. 아니.
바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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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야!
당신 괜찮아요? 당신 지금 봐봐요.
네. 이거 안 돼요?
쉼없이 넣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당신 먹을 거 정말 좋아해요.
저 오늘만 먹고 다음부터 안 먹을 거예요.
맞아요. 우리 화이팅해요.
네네.
자, 오늘 끝을 내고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 이 차까지 끝내고 집에 왔는데 또 서아 언니가 선물을 이만큼 줬어요. 아, 너무 맛있어. 어, 이렇게 끝내기 싫어. 아쉽지만 딱 하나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달간의 대장정이 끝이 났습니다. 바디프로필 찍고 끝이 났는데 이게 내 몸이 몇 킬로그램인 거를 뭐 떠나서 그냥 이번 연도의 버킷리스트가 저한테 바디프로필 찍기가 제 버킷리스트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오늘 버킷리스트를 채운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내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의 이천이십일 년 스물아홉 버킷리스트 하나를 채웠다라는 게 정말 굉장히 행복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를 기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기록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해봤지만 내 기록도 정확히 되고 나중에 행여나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 봤을 때 이 영상을 봤을 때나 내 사진을 봤을 때 굉장히 되게 부러워하고 그리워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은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나는. 먹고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혜지돼지의 이천이십일 년 버킷리스트 하나 성공! Hyejidaeji Hyejidaeji 우리 모두 다 같이 Hyejidaeji.